하늘도 알았는지 이렇게 따뜻하게 날씨를 바꿨습니다. 또한 우리 보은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앞에 서 있는데 이곳에서 한 100여 분의 차가 지나가면서 저분들 엄지척을 하면서 지금까지 화이팅! 이란 소리를 해주면서 우리 이재명 후보를 격려해주고 있었습니다. 이 뜨거운 가슴을, 이 보은의 움직임을, 위대한 보은 국민의 이재명 후보 사랑을 그냥 가볍게 인사드릴 수가 없어서 저 박연수 깨끗한 옷으로 다려서 입고 왔습니다만 우리 위대한 보은 국민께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예, 마음이 뜨겁습니다. 사실 이 자리에서 여기에 우리 보은 국민들 얼굴을 바라보면서 제 마음이 왜 뜨거워지는지, 왜 3월 9일 우리는 이재명 후보를 선택해야 되는지, 그리고 3월 10일부터 대한민국이 미래 가치로 왜 나가야 되는지 절절하게 느끼고 또 부족한 제 자신을 자책하게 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3월 9일 왜 이재명 후보를 선택해야 할까요? 역대 대통령 후보 중 우리 지역 보은을 살펴본 후보는 단 한 명, 누구?
이재명!
이재명 뿐입니다. 어느 누구도 우리 소외된 농촌 지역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우리 보은을 위해서 5가지의 공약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국도 25호선을 확충해서 정주와 보은의 거리를 단축시키고 옥천영동으로의 사통팔달로 보은을 교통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합니다. 보은 또한 우리 충청북도는 영동에서 단양까지 동축을 중심으로 고속도로를 건설해서 대통령 공약에 지금 현재 거의 들어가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우리 보은을 교통의 사통팔달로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 보은을 교통 중심지로 만들려고 하는 후보는 누구입니까?
이재명!
저도 거리가 떨어져 있으니까는 마이크 좀, 아니, 마스크 좀 벗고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겠습니까? 예, 두 번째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우리는 삼승면 1, 2 산업단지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농촌에서 서울에서 귀촌이나 귀농을 하려고 하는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일자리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일자리가 있어야 떠나지 않습니다. 제3 일반 산업단지를 조성해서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우리 고은 국민들에게 보다 나은 일자리를 제공하겠다고 이재명 후보는 우리에게 약속했습니다. 우리 보은군민의 일자리를 누가 책임지고 있습니까? 세 번째입니다. 우리 보은군은 애석하게도 사람보다 소가 많습니다. 우리 사람은 31,800여 명 정도 됩니다. 작년에 보면은 작년에 출생하는 76명이었고 돌아가신 분은 422명이었습니다. 우린 지속적으로 인구 감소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축산 악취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 이재명 후보는 간파를 하였습니다. 축산분뇨 에너지화 사업을 통해서 국제사회의 탄소 중립에 기여를 하고, 그리고 주민 기본소득을 만들어가며 거기에 나오는 전기에너지와 열에너지를 통해서 스마트팜, 스마트 팩토리를 만들어서 우리 청년 농부를 만들고 청년을 보은으로 이끌어 오겠다고 여러분에게 약속했습니다. 우리 청년 농부를 보은에 만들 수 있는 후보는 오직 누구입니까?
이재명!
우리 보은은 속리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속리산은 세종, 대전, 청주, 상주, 김천 중 중부권 허브 국립공원입니다. 법주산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속리의 뜻은 잘 아시다시피 속세를 떠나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힐링 거점지로 만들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속리산을 힐링 거점지로 만들어 대한민국에서 지치고 힘든 모든 국민들을 우리 속리산으로 불러 모아서 보은과 속리산의 활성화를 꾀겠다고 약속한 후보는 누구입니까?
이재명!
예, 여러분 좀 전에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이재명 후보는 강자보다는 약자를, 대기업보다는 우리 서민을, 도시보다는 우리 농촌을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보은에는 이주민이 참 많습니다. 이주민에 대한 공약, 우리 농민에 대한 공약, 이런 것을 어우러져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지배하는 2%가 아니라 여기에 계신 모든 우리 국민들, 여기에 서 계신 평범한 우리 시민들을 위한 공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재명이네 마을에 가면 우리 보은 공약 5가지가 선명하게 있고 이재명 후보는 그거를 약속 지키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3월 9일 우리의 손가락은 명확하게 기호 1번 이재명이라는 곳으로 향해야 됩니다. 3월 10일 우리가 과거로 회귀해서 워카팔과 구두발에 짓밟히느냐, 우리 손주 자식들의 미래를 향해서 가느냐, 오직 우리 보은 국민들의 손에 달렸습니다. 우리 보은 국민들의 선택, 위대한 보은 국민의 선택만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우리 보은 국민 모두를 애국자라고 했습니다. 그는 지방 불균형, 인구 격차, 지방 소멸을 넘어서 지역과 서울과 지역의 균형 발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재명 선대위 지역 균형발전위원회 조직본부의 중앙 공동위원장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지역 균형 발전을 통해서 우리 보은을 어떻게 발전시킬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김영욱 군수가 한 농산촌 개벽 대행진에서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농촌 인구 소멸되어가는 이 시기에 우리 보은에 사는 것만으로, 농촌 지역에 사는 것만으로 그들은 위대한 애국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촌 지역에 사는 모든 분들에게 농촌 기본소득을 주어서 농민들이, 농촌에 사는 농민들과 모든 상인들이 편안하게 자리를 지키고 살 수 있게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 보은군무를 위대한 애국자라고 지켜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재명! 이재명!
예, 3월 9일 우리는 위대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저 보은 사람 박연수, 여기에 함께 계신 위대한 보은국민과 함께 위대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 선택이 결코 헛되지 않게, 그 선택이 결코 헛되지 않게 3월 10일 지금보다